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단원 팔 단원 중에 열과, 열과 우리 생활 그 중에 첫 번째 열 내용 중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이동하는 열, 열의 이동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의 이동 방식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가 무엇인지 한번 천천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과학적인 개념을 배우기 전에 우리 익숙한 거 먼저 해봅시다. 어, 주위에서 우리가 공 같은 걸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축구공, 농구공, 야구공, 배구공, 탁구공, 테니스공 뭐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 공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을 할 때 어떤 방식으로 전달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천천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떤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을까? 제일 먼저 가장 쉬운, 가장 어, 쉽게 들 수 있는 생각은요. 이렇게 연탄 나르듯이 사람들이 줄줄이 이어서서 이어서 서 있을 때 공을 하나를 가지고 공을 하나를 가지고 여기서 이 사람이 이렇게 이 사람한테 넘기고, 그래서 다음 사람이 이렇게 넘기고, 그 다음 이렇게 넘기고, 그 다음 이렇게 넘기고, 이렇게 전달하는 방식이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방식은 공을 옆 사람에게 전달한다. 옆 사람에게 전달한다. 이런 방식이 있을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또 어떤 방식이 있을까요? 여기서 한 세 사람 정도가 없어졌다고 칩시다. 어떤 방식이 있을까? 공을 이 사람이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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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공을 전달해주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직접 가져다주는 방식이 있겠죠. 두 번째 방식은 직접 가져다준다. 직접 가져다 준다. 이런 방식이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방식이 있을까요? 어, 오, 어떤 방식이 있을까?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고 쉽게 말하는 방식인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아, 뭘 굳이 직접 가져다 주기까지 해요. 그냥 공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여기서 휙 던지면 되잖아. 그치? 한 사람이 여기서 휙 던져서 다, 어, 다른 사람에게 전달을 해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세 번째 방법, 공을 던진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는 뭐 따로 생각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뭐 물론 굴려서 주는 방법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거는 던지는 거랑 뭐 크게 다를 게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까지 우리가 말했던 것들, 이게 열의 이동 방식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한번 찬찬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교과서 한번 볼 건데요. 열의 이동 방식 중 첫 번째는 전도라는 방법입니다. 전도. 전도라는 방법은 고체에서 물체를 구성하는 입자의 운동이 이웃한 입자의 차례로 전달되어서 열이 이동하는 방법을 우리가 전도라고 합니다. 우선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전도라는 건 전도. 전도라는 게 뭐였냐면 물체를 구성하는 물체를 구성하는 입자의 운동이 입자의 운동이 이웃한 이웃한 입자의 차례로 전달되는 것 이라고 우리가 전도라는 게 교과서에 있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첫 번째 했던 거, 옆 사람에게 전달을 공을 전달을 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어, 옆 사람에게 공을 전달을 하는데 우리는 열을 전달하기 때문에 옆에 있는 입자에 옆에 있는 입자에다가 열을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우리가 공을 전달할 때는 옆 사람이 이렇게 서서 옆 사람이 이렇게 서서 여러 사람이 서가지고 공 하나를 옆에 사람에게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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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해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개의 입자들이 이렇게 모여 있을 텐데 이 열을, 열 에너지를 옆에 있는 입자에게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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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해주는 방식을 말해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우리가 공 가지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 어떤 거냐면 우리가 빽빽하게 사람들이 채워져 있는 지하철을 생각을 해볼게요. 출퇴근길 지하철을 생각하면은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좀 괴롭기도 해요. 그런 경우에서 그런 경우 그런 곳에서 입자들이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는데 모여 있는데 어느 한 사람이 갑자기 춤을 춘다라고 생각을 해봐. 갑자기 어깨를 흔들면서 춤을 춰요. 어떤 한 사람이. 그러면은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그 옆에 있는 사람들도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겠죠. 이, 아, 뭐야. 그러면서, 아, 왜 움직이는 거야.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겠죠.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사람들도 움직이겠죠. 조금 조금씩 움직이겠죠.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생각하면 우리 온도라는 게 온도라는 게 입자의 운동이 활발한 정도라고 했어요. 그러는데 어, 어떤 게 있냐면 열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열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온도가 높은 거고요. 열을 조금 가지고 있으면 온도가 낮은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움직이지 않고 있었던 사람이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어떤 한 사람이 움직이니까 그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영향을 미쳤죠. 영향을 이렇게 미쳤지. 자, 보면 처음에는 움직이지 않고 있었던 사람이 이 사람이 움직이니까 가운데 있는 사람이 움직이니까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움직이게 됐어요. 처음보다 조금 더 활발해졌죠. 활발해졌다라는 건 온도가 높아졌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가운데 사람에게 열을 전달을 하면은 온도가 올라가는데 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움직임도 활발해지기 때문에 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온도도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다. 이 말은 즉 열을 받았다, 열을 흡수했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람이 아니라 입자라고 생각을 하면 훨씬 더 편하겠죠? 그래서 전도는 물체를 구성하는 입자의 운동이 이웃한 입자의 차례로 전달되는 것을 말하고요. 주로 고체 상태의 물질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고체 상태의 물질에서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뭐 예시를 하나 들어보자면 후라이팬. 집에서 후라이팬 많이 쓰죠? 그래서 후라이팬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이렇게 가열을 시키면은 후라이팬을 구성하고 있는 입자들이 입자들이 이렇게 움직이다가 옆에 있는 입자, 이웃한 입자에게도 영향을 주고 그 옆에 있는 입자에게도 영향을 줘서 열이 옆으로 전달, 전달, 전달하는 방법을 우리가 전도라고 합니다. 주로 뭐 아까 말했던 것처럼 프라이팬, 프라이팬에서 전도가 많이 일어나고요. 혹은 방바닥을 데우는 방바닥을 데우는 온돌. 온돌 바닥 같은 경우에는 온돌 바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방바닥이 있는데 방바닥이 있는데 온수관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근데 온수관을 우리가 뜨거운 물을 흘려 보내는데 이 뜨거운 온수관만 뜨거웠었는데 이 주위에 있는 방바닥 전체가 따뜻해지죠. 이런 것도 전도에 의한 현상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대류입니다. 대류. 대류. 자, 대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냐? 우리 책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대류. 대류는 어떤 거냐면 액체나 기체 상태 입자가 직접 이동하면서 열이 이동하는 방법을 우리가 대류라고 합니다. 대류. 근데 이 대류를 이해하기 위해선 우리가 어떤 걸 알아야 하냐면 데워진 공기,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요. 찬 공기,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와서 아래로 내려오는 성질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어요. 이전에 이미 배웠었던 내용이야, 초등학교 때. 그래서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와요. 그래서 열을 가진 입자, 액체나 기체 상태 입자가 직접 이동을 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우선 적어볼게요. 액체나 액체나 기체 상태의 입자가 직접 이동하며 이동하여 열을 전달하는 방법. 네, 어떤 거냐면 우리 아까 말했던 이 두 번째 공을 직접 가져다 주는 거에 해당이 됩니다. 공을 직접 가져다 주는 거에 해당이 돼요. 이게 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리 공을 직접 가져다 줄 때에는 공을 가진 사람이 공을 이렇게 가진 사람이 직접 이동을 해서 열을 전달을 해줬다고 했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 냄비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냄비. 오늘 이번엔 후라이팬이 아니라 냄비. 냄비에 물을 끓여요. 물을 끓여. 냄비에 물을 끓일게요. 물을 끓이면은 어, 불과 가까운 뜨거운 입자는 위로 올라가고 뜨거운 입자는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차가운, 불과 멀었던 차가운 물 입자는 아래로 내려가는 아래로 내려가는 이런 현상을 우리가 대류, 이렇게 돼서 물 전체가 뜨거워지는 현상을 우리가 대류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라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있고, 또 어디에서 볼 수가 있냐? 어디에서 볼 수가 있냐? 우리 학교에 천장에 에어컨이 달려 있죠. 천장에 에어컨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에어컨에선 차가운 공기가 나오죠. 그래서 찬 공기가 나와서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갑니다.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요. 그리고 교실에서 데워졌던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요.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 그래서 공기가, 차가운 공기가 계속 아래로 내려오고 뜨거운 공기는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서 열 에너지가 직접 이동하는 현상을 우리가 대류라고 합니다. 실제로 학교에서 천장 가까운 곳에 손을 쭉 뻗어보고 바닥과 가까운 곳에 손을 쭉 내려보면은 천장 부분이 훨씬 더 따뜻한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대류 같은 경우에는 액체나 기체 상태의 물질에서 주로 일어납니다. 순서를 똑같이 맞춰줄게요. 액체나 기체 상태의 물질에서 주로 일어나고요. 뭐 에어컨이나 혹은 난방기구, 난방기구 같은 경우에 주로 사용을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대류 알아봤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복사 알아보도록 합시다. 복사. 복사는 열이 물질의 도움 없이 직접 이동하는 방법을 말해요. 어떤 거냐면 어, 우리가 햇빛이 비치는 곳에 있거나 난로 가까이 있으면은 따뜻함을 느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태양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우선 이 친구들은 옆으로 빼주고요. 우리 태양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 태양이 있고 여기에 옆에 지구가 있어요. 태양과 지구 사이에는 공기, 그러니까 태양과 지구 사이에는 기체 없죠. 액체로 가득 차 있나요? 액체도 없어요. 그럼 고체로 차 있을까? 고체도 없어. 그런데 우리가 태양에서 햇빛이 지구로 오면은 따뜻한 걸 알아. 따뜻한 걸 알아. 그치? 근데 이게 왜 따뜻할까? 그거는 열이 전달되었기 때문에 어찌됐든 따뜻함을 느끼는데 다 복사 때문이다. 복사의, 복사를 통해서 열이 전달되기 때문에 따뜻함을 느낀다. 그래서 이 복사는 우리가 말했던 세 번째 거, 공을 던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을 던지는 거. 자, 보면은 자, 여기에서 이렇게 두 사람이 서 있을 때 이 공을 이 공을 직접 이렇게 던져. 그러면 어떤 중간에 뭐 물질 필요 없이 그냥 전달 전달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우리가 복사라고 합니다. 복사. 그래서 복사가 뭐였냐면 열이 물질의 도움 없이 직접 이동하는 방법. 열이 물질의 도움 없이 직접 이동하는 방법. 이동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복사 같은 경우에는 물질이 필요가 없어요. 물질이 필요 없다. 이런 걸 또 어디서 느낄 수가 있냐면 요즘 이제 날씨가 조금 추워지긴 했지만 캠핑 같은 거를 자주 갑니다. 캠핑을 자주 가요. 자, 캠핑을 가면은 불을 쬐죠. 이렇게 불멍을 때리기도 해요. 최근에 캠핑을 갔다 왔는데 불멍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불을 이렇게 쬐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근처에 갔을 때, 이 근처에 갔을 때, 아, 따뜻하다라는 걸 느껴요. 이렇게 근처에 갔을 때 따뜻하다라는 걸 느껴요. 이 따뜻한 거는 어, 이 실 뜨겁다라는 걸 또 가끔씩 느끼기도 하죠. 그래서 뜨거운 건 이 주위에 있는 공기가 실제로 뜨거운 게 아니라 이 모닥불에서 나오는 복사열, 복사열이 나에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복사열. 그래서 뜨거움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복사는 어디에서 주로 관찰할 수 있냐면 태양열 혹은 뭐 불멍 때릴 때 뜨거운 거, 모닥불 근처에서 뜨거운 거, 이럴 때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물질의 어, 열의 이동 방식 세 가지 알아봤는데 어, 여러분들이 착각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어떤 거냐면 열의 이동은 전도, 대류, 복사 셋 중에 무조건 하나로만 일어난다 라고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동시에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 모닥불 같은 경우에는 복사열 때문에 우리가 뜨거움을 느끼기도 하지만 실제로 이 주변에 있는 공기는 대류에 의해서 실제로 다른 곳보다 온도가 더 높아요. 그렇지만 대류 때문에 온도가 높아졌지만 뜨거움을 느낄 정도로 온도가 높진 않다라는 거. 다음에 이 후라이팬, 어, 이 냄비 물을 가열을 할 때를 보면은 처음에 냄비가 뜨거워지는 거는 대, 대전 때문이야. 아, 전도 때문이야. 전도.
냄비가 뜨거워지는 건 전도 때문인데 그 냄비에서 물이 가, 끓는 거는 대류 때문이다. 그래서 전도, 대류, 복사가 세 개가 서로 동시에 일어나기도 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기 마무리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고체에서 물체를 구성하는 입자의 운동이 이웃한 입자에 차례로 전달되어서 열이 이동하는 방법을 우리가 전도라고 했었고요. 전도의 예시로는 뭐 후라이, 프라이팬을 가열할 때 프라이팬을 가열할 때 혹은 어, 온돌 바닥 온돌 바닥에서 주로 관찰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액체나 기체 상태 입자가 직접 이동하면서 열이 이동, 이동하는 방법을 우리가 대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류의 예시로는 대류의 예시로는 어떤 게 있냐면 에어컨 혹은 난방기구를 통해 난방기구를 통해 공기의 온도가 변할 때 온도가 변할 때 등이 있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열이 물질의 도움 없이 직접 이동하는 방법을 우리는 복사라고 했습니다. 복사. 그래서 복사의 예시로는 어떤 게 있냐면 태양열. 태양열 그 자체가 복사의 예시가 될 수가 있고요. 혹은 모닥불에서 모닥불에서 뜨거움을 느낄 때 뜨거움을 느낄 때 이때를 우리 이때 우리가 복사를 느낄 수가 있죠. 이렇게 우리가 열의 이동 방법 세 가지 정리해 보도록 할 거고요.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할 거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열평형에 관한 내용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열평형에 관한 내용 같이 재미있게 배워보도록 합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